자, 십일 번은 시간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이런 거 배웠을 겁니다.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거리, 속력, 시간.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거의 백 퍼센트 시간에 관한 문제로 풉니다. 그래서 시간은 어떻게 구합니까? 속력분의 거리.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을 가리면 돼. 그럼 이 형태로 아, 밑에 있는 게 속력, 위에 있는 게 거리니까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어떻게 구합니까? 시간분의 거리. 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구합니다. 우리는 시간에 대한 문제로 이 문제들을 전부 풀 겁니다. 자, 그럼 시간은 뭐라고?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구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문제를 읽으면서, 자, 문제가 뭡니까? A에서부터 B까지 자동차로 왕복을 한다는 얘기야. 갔다가 오는 거지, 그죠? 그런데 갈 때는 시속, 그래서 시속은 속력이지. 근데 우리는 속력이 밑에 있기 때문에 그림상으로도 밑에다 써줍니다. 밑에다가 속력을 써줍니다. 거리는 위에다가 물어본 거기 때문에 X로 씁니다. 자, 그런데 왕복 걸린 시간이 세 시간이다. 우리는 시간으로 문제 푼다 그랬죠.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서 시간을 만들어줘야 돼. 자, A에서부터 B까지 갈 때까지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속력 육십분의 거리 X라고 쓰면 됩니다. 그럼 이게 A서부터 B까지, B까지 갈 때까지의 걸린 시간이 되겠지. 그리고 다시 돌아왔지. 돌아올 때 걸린 시간은, 돌아올 때 속력이 사십이니까 속력분의 거리, 그 값을 합하면 세 시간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육십하고 사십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주면 되겠지. 십으로 해주면 육이 남겠지. 사가 남고 또 이로 해주면 삼이 되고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백이십, 얘도 백이십이 되기 때문에 양변에 백이십을 곱해줍니다. 이가 남으니까 이엑스, 백이십을 곱해주면 삼엑스가 되겠죠. 백이십을 곱해주면 삼백육십이 됩니다. 그래서 오엑스는 삼백육십이 되겠지. 그래서 x는 얼마가 됩니까? 칠십이 킬로미터가 정답이 되겠죠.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전부 이런 문제들이야. 그래서 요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반드시 외울 정도로 계산을 하십시오.